어차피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그런 루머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믿어주고 나를 좋아해주고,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고 해명해도 그 루머를 어차피 믿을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믿을 사람은 믿고 싫어할 사람은 싫어할 거니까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진짜로. 아닌 건 본인이 잘 알고 있잖아요. 본인이 아닌 거 알고 있으면 됐죠. 저는 약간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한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지, 저를 미워하는 사람한테 저를 사랑해달라고 구걸하고 싶은 마음은 진짜 하나도 없어갖고, 정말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 한정에서는 막 저를 막 퍼주고 싶고 그런데, 저를 싫어하는 사람한테 굳이 제가 막 그렇게 막 감정 소모를 하고 싶지 않아 하는 성향이어서, 아무리 막 나쁜 글을 보고 나쁜 사람을 만나도 아, 내가 저 사람 때문에 화를 내고 저 사람 때문에 슬퍼하는 게 억울해서라도 저는 그냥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.